안녕하세요, 제이리무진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작업은 스타리아 라운지 7인승 차량이고요. 이게 원래 7인승인데 맨 뒤에 3인승 시트를 띄고 독립좌석으로 라운지 9인승 2열 시트를 이식하는 작업이고요. 이렇게 작업을 할 때는 레일 위치가 다 변경이 되기 때문에 바닥 마감을 꼭 해줘야 돼요. 근데 이 차는 이제 요트 바닥으로 고급스럽게 마감하고 싶다고 하셔서 요트 바닥으로 마감을 했고요. 지금 시트 색깔이랑 맞는 브라운 컬러로 요트 바닥을 하면서 1열은 굴곡이 있어서 요트 바닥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엠보 바닥으로 마감을 하는데 색깔 톤 비슷한 걸로 브라운 계통으로 싹 마감을 했고요. 이렇게 작업하면서 이제 콘솔이 너무 뒤로 튀어나와 있어요, 시트보다. 그래서 앞으로 같이 이동을 시켜주는 작업을 같이 서비스를 해드렸고, 여기 보시면 이 시트가 원래 여기 맨 뒤에 달려있던 시트예요. 3인승 시트. 근데 이 시트 이제 가운데 독립으로 앉는 게 훨씬 편하거든요. 라운지 9인승 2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팔걸이가 양쪽에 다 달려 있어요. 그렇게 하면서 이제 독립좌석으로 하면서 얘도 이제 레일 다 앞뒤로 움직일 수 있고요. 이렇게 하면 이제 가운데 뭐 긴 짐 같은 거는 실을 때 약간 용이한 면이 있고, 그리고 원래 이 시트에는 이제 회전 기능이 있는데 얘를 회전까지는 할 수는 없어요. 얘가 돌릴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회전 기능은 포기하시되 시트는 크고 편하니까 이렇게 작업을 해봤습니다. 이 작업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일이랑 시트를 미리 다 준비를 해 놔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일주일 전에는 예약을 해 주셔야 되고요. 작업은 하루 주시면 됩니다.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로 연락 주세요.